오랜만이니까 메탈 파이브도 해야지. 따라란. 갑시다. 호호! 레벨 팔에서 이천사백? 음, 이천팔백? 내가 예전, 아, 그, 야, 레벨 사가, 그럼, 피통 한 팔백 되나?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오랜만에 왔으니까 이제 사골국에 열을 좀 가해놔야지. 안 그러면 상해. 이따금씩 끓여놔야 된다고. 나 한동안 안 했어. 저 메탈 식스는 안 해요. 내가 방송에서도 예전에 자주 얘기하던 건데, 메탈 식스가 뭔가 이렇게 뛸 때 어깨를 들썩들썩 하는 게 없어. 보면 알겠, 알겠지만, 진짜 이거 메탈 슬러그 제가 하는 시리즈들은 캐릭터가 뛰면은 이렇게 들썩들썩해. 근데 그 게임은 어깨가 들썩들썩하지 않고 발만 움직여요. 발만. 약간 뛰는 느낌이 되게 이질적이야. 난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해요. 뭐 어떻게 보면 좀 깐깐하긴 합니다만. 난 그냥 오락실 게임들이 편해요. 메탈 더블 엑스? 그것도 봤어요. 그거 막 무기 바꾸고 캐릭터에 성능 들어있는 거 아닌가? 뭐 어떤 캐릭터는 뭐고 어떤 캐릭터는 뭐고 막 그런 캐릭터 성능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코리아님 감사합니다. 근데 내 맘엔 들진 않아서. 근데 뭐 개인, 개인 취향이지. 허! 죽어라. 메탈 슬러그에서 얘네는 도대체 스토리의 어떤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건가? 메탈 더블 엑스? 글쎄요, 메탈 더블 엑스도 어깨 들썩들썩 하는 게 없어가지고. 난 왜 이렇게 까다롭지? 내가 메탈 원도 그래서 안 했어. 메탈 원을 하는, 메탈 원을 하는데 발만 움직이는 거야. 식빵님 감사합니다. 발만 움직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안 하는, 그래가지고 안 하는 거예요. 휴. 됐어. 칼질. 헛! 하! 폭탄! 아니? 살았어? 됐다. 갑시다. 칼질.
하나! 왼쪽 위에 하나. 이런? 얘 왜 안 죽어? 최대한 멀리서 점프! 후. 멋있었어. 잠깐! 이거 키! 잡, 이건 자살이 달라. 어, 삼, 육? 육이라고? 오케이. 된 것 같아. 여기서 자살을 잘 써야 되는데 자살키를 몰라서. 자살? 호호! 근데 자살이라고 하니까 좀 뭐라, 뭐하네. 자폭. 이거 일 스테이지 보스가 너무 쉬운 거 아니니? 이건 솔직히 난이도를 좀 조정을 해야 되겠어. 스킵합시다. 가자! 얘 그냥 다 죽여버리시면 돼요. 얘네는 가까이 붙어도 위험한 녀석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름 착한 아이들. Heavy machine gun 먹고 근접 칼질 칼질! 여기서 한번 죽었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점프 총! 저 포병 은근 가끔 가다가 슬러거에다가 포탄 쏠 때가 있어서 미리 죽이고 가는 게 나아요. 캐논 한 발, 한 발. 안 돼! 어! 어, 모르고 자살 눌렀어. 이건 좀 봐주라. 한 번만 봐줘. 다음부턴 봐주지 않아도 돼. 아니 미친, 저기서 자살을. 자폭? 자폭이 아니라 폭탄? 자폭이 아주 습관이야. 다음 여기서 자폭. 됐습니다. 휴. 그럼 얘 구출해주시고 폭탄 두 개, 폭탄 두 개, 총. 솔직히 여기서 좀 까먹었었는데 지금 기억이 좀 났어요. 이거 여기 내가 조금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세이브를 좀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 지원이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삼삼삼. 근데 삼삼삼은 의미가 저게 뭔가 깔려서 죽을 뻔했구만. 여기서는 heavy machine gun이 대략 사십 발 정도 남을 때까지 그냥 쭉, 쭉 쏘시면 됩니다. 귀찮으니까 오토 파이어를 쓰죠. 후. 됐어. 이제 샷건이 번쩍번쩍 할 때가 됐어. 없애. 양쪽 다 없애주시고 가운데 두 개. 지금이야. Now.
존나 좋군. 가자. 이거 기둥 세 개 지나갈 때 위에 하나, 둘, 셋, 점프, 슬라이딩, 샷건, 짠. 이 정도면 퍼펙트 하지 않습니까? 저 불알탄 조심하세요. 후. 그 다음 여기는 음 가만히 앉아있어. 아니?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돼. 아, 채팅창 보다가 <gasps> 미친! 여기야? 아, 이거 저 금방 가지. 아, 다행이야. 세이브해서. 아니, 채팅창 보다가 사건! 오, 빠르게. 됐어, 됐어. 아, 바로 뒤에다가 세이브해놔서 다행이야. 그래, 사과하면 됐어. 이거 첫 번째 거는 그냥 앉아있어도 되는데 두 번째 거는 점프나 슬라이딩으로 피해주셔야 돼요. 왜 맞는 건지 모르겠어. 높이는 분명히 똑같은 것 같은데 일, 이 픽셀 더 낮게 날아가나? 이거 그냥 앉아있다가 가시면 됩니다. 이 씨발! 더! 훗! 아! <laughs> 좋아! 완벽해. 후후후. 여기선 앉아서 칼질 해, 주, 해, 요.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얘는 왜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는 그냥 시간 끌기 같습니다. 가자! 이게 슬라이딩을 하는데도 살짝 모션이 있네. 프레임이 있네. 하나, 둘, 셋, 네 번째 탄, 칼질, 칼, 칼질. 안 죽어! 내가 죽을 것 같아? 이 새끼, 가까이 오지마. 오지마. 갑시다! 휴후. 다음 여기서, 아, 이거 자폭 타이밍 잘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에 자폭 버그가 있는데 망했어. 하지만 깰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 그래도 깰 수 있어. 어? 오! <laughs> 이 정도면 아주 완벽하구만.
메탈 파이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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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이거 그냥 뭐 버그라면 버그이긴 한데 그렇게 막 쓸만한 버그가 꽤 많나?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갑시다. 여기서 앉아서 죽이고 가시면 됩니다. 저거 터뜨리고 가세요. 뻥이요. 하. 쌍놈의 새끼야. 얘는 원 플러스 원으로 이렇게 죽여주시면 됩니다. 어. 야, 쟤네! 아이씨, 쟤 다 죽였어야 되는데. 이거 화면 넘어갈 때 빨리 가야 되거든요. 요렇게. 별로 안 어렵겠죠? 실제로도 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 이게 완전 세이브는 습관이구만. 아, 지원이님 감사합니다. 좋아, 가자. 저 키보드 이름이요? 어, 제가 지금 쓰는 게 더키샤인의 뭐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뭔지 모르겠네. 오요호! 그 다음 여기서는 캐논 안 쏘셔도 됩니다. 이거 뒤에 거 없애주시고 캐논. 그 다음 일어나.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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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더키샤인 옐로우 고장나가지고 더키샤인 뭐 노란색으로 바꿨어요. 근데 더키샤인 옐로우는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 문질, 문질, 캐논. 오른쪽 보시고 위로 올라갑니다. 캐논. 얘는 그냥 총으로 다 제거해 주시고요. 점프 캐논. 왼쪽 보고 위로 올라와서 누르고 cannon. Heavy machine gun 먹고 이거 엘리베이터 타지 마세요. 그럼 왼쪽에서 한 마리가 떨어집니다. 두 마리 겹치면 캐논. 저가 오른쪽 하나 터치고 캐논. 왼쪽으로 와서 아래 누른 상태로 자폭. 이렇게 하시면 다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음, 얘는 패턴은 짜증나는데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요. 패턴은 좀 짜증나요. 피통 자체가 작아 얘. 호호! 홀리!
내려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슬라이딩 조심하세요. 점프 뛰려다가 슬라이딩 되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오, 또 하울링이야? 깼네요. 맷집 계약하죠? 더키샤인 다단종이라고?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나? 근데 더키, 그냥 더키 거야, 더키. 아무튼 이거 되게 좋아요. 근데 솔직히 반응 속도는 M키보드가 더 빠른 것 같아. 반응 속도는 M키보드가 더 좋은데 너무 여기에 내가 적응을 했어. 안 돼! 모르고 점프 뛰었어! 이렇게 되는 거 조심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병신. 두 번째 계단에서 점프 폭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봤죠? 어떻게 되는지? 어, 이 게임이 이제 점프를 뛰려다가 슬라이딩 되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요구한답니다. 슬라이딩. 호, 폭탄 두 개. 점프, 칼질, 슬라이딩, 총, 점프, 총, 슬라이딩, 총, 방패병을 밀리고 칼질, 폭탄, 슬라이딩, 헛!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은 다섯 발로 죽여주시고 됐어. 저 이제 헬기 요거 제거하시면 돼요. 저, 저 오른쪽 갔을 땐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로켓을 못 먹어요. 하나, 둘, 두 번 점프. 야, 저 지금 죽이면 안 돼. 없애주시고. 저 lizard가 위에 결, 걸쳐지면은 못 먹어요. 차마 죽이고 싶어도. 이제 죽이세요. 그래야 lizard를 먹을 수가 있어요. 지마켓에 이십일만 원에 판다고? 미친! 적당히 해야지. 졸라 프리미엄 붙었네. 아니면은 더키에 원래 그렇게 비싼 키보드가 있나? 아니요, 방송 시간 랜덤은 아니고 그 방송 스케줄에 제가 방송 몇 시간 하는지 다 쓸 거예요. 근데 거의 랜덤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일단은 요 뒤에서 heavy machine gun 먹고. 아, 그리고 저 내일 방송 못할 수도 있어요. 그 내일 어... 잠깐만! 이거 망했어. 이거 다시 할게요. 아이씨, 말하다 보니까 빌드 까먹어가지고. 메탈 슬러그라는 게임이 빌드가 한 번 망하면 초망, 아, 뭐 솔직히 초망하기까지는 안 되나? 나 그냥 강박이 있어가지고. 어, 뭐 물론 뭐 방송 스케줄은 제가 랜덤하게 쓰지. 근데 저 내일은 아주 초중요한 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음 사실은 제가 방송 시작을 십이월 일일자로 안 잡았을 때 술 약속을 잡았어요. 어쩔 수가 없어.
후. 그래서 이거 다 없애버리고, 일단 얘네 총으로 다 없애세요. 그 다음에 이거 가다가 폭탄 내려서 칼질. 이거 칼질로 제거하면 더 빨리 없어지긴 하는데 칼질로 제거를 안 하는 게 저게 위험해서 그래요. 저 칼질로 제거해도 안전한 타이밍이 있으니까 저 타이밍을 잘 기억하세요. 폭탄 지나갑니다. 폭탄 쏩니다. 뭉개서 다 없애줍니다. 가만히 있어줍니다. <coughs> 아, 가만히 있으면 돼. 뭉치면 폭탄. 아래에 있는 거 제거해주시고, 자, 폭. 간 조심하세요. 아이, 그럼. 저 요즘에 술 다시 늘었어요. 술을 졸라 많이 먹었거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으니까. 그렇지 않겠니? 어. 됐다. 사실 장난이고 술 별로 안 먹었어요. 아, 안 돼! 폭탄 쓰면 안 되는데! 폭탄은 아까워! 아, 뭐 폭탄 던져도 되긴 하지만. 폭탄! 됐다. 아니, 우파할 필요 없는데? 난 별로 신경을 안 써서. 왼쪽에 폭탄, 오른쪽 칼질, 레이저 먹고, 예! 아, 아, 폭탄 쓰지 마. 여기 어떻게 하냐면, 잠깐만, 왼쪽, 오른쪽, 왼쪽 폭탄, 오른쪽 칼질. 아, 됐다. 제가 공략을 말하면서 해야 되나봐요. 칼질. 이렇게 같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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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점프, 점프. 앉아서 포, 포를 피해주시고, 칼질. 다 올라왔을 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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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칼질, 컷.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완전 쉽죠? 흠. 그러다가 이제 뒤에 있는 것만 폭탄만 먹어주시면 돼요. 원래 여기서 폭탄이 사십이 발 있어야 될 텐데 됐습니다. 들어 붙어서 폭탄이랑 레이저. 됐어. 이거 조심해! 잘못하면 죽어요, 이거. 얘 개피야. 조금만 때리면 죽어. 오. 쩔지? 이런 거야 뭐 그냥 다 외우면 되지. <laughs> 발푸르기스님 감사합니다. 이, 자, 잠깐만, 이게 왜 안 없어져? 이 개 쌍놈의 새끼. 됐군.
이거 뒤에 살짝 붙어있다가 점프로 계속 넘어가 주시면 돼요. 참고로 저 아래로 떨어지면 당연히 한 방에 꼴로 가겠죠? 이건 그냥 깔아뭉개셔도 됩니다. 점프를 뛰다가 미사일에 부딪히면 아래로 떨어지면서 죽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돼요. 이런 거 없애줄 거면 없애주고. 아니요, 키보드로 하고 있어요. 저는 원래 조이스틱 유저인데 방송하다 보니까 이제 맨날 키보드로 해가지고 키보드에 적응을 해불었어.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위에 있는 것들 없애주시고, 요거 미사일 피해주시고, 그 다음 요 대각선 노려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이? 가자. 지금 솔저 굳이 점사 할, 점사를 하는 게 좋긴 한데, 점사 한다면요 그냥 근거리는 그냥 눌러서 쏴도 될 것 같고, 그냥 삼 점 사가 제일 좋죠. 제일 이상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근거리나 중거리나 장거리나 다 삼 점 사 하는 거? 그걸로 머리통을 쏘는 게 제일 좋지. 내가 봤을 때 제일 이상적인 거는, 더욱더 이상적인 거는, 가장 이상적인 것은 어... 음... 일 점 사를 해서 다 대가리에다 박는 거? 아유, 용 불알님 안녕하십니까? 이거, 이거 자폭, 자폭. 잠깐, 이거 저 로켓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샷건 썼어! 아! 샷건 아까워! 어, 어, 어. 전 샷건 한 발도 아까워요. 호호. 휴. 사실상 근데 그건 그래요. 그, 솔저가 잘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고, 솔저는 포지션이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포지션이 팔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가요. 솔저가 그래. 뭐 솔저 잘하시는 분들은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솔저 솔직히 총, 총을 어떻게 쏘느냐는 별로 문제 같지가 않아 나는. 칼질, 칼질, 슬라이딩, 슬라이딩, big shotgun? 한꺼번에 다 죽여버리지. 가만히 있다가 자, 잠깐! 샷건으로 죽여야지 병신아! 지금이야. 휴. 아, 전 빌드가 무조건 완벽해야 돼요. 난 빌드가 완벽하지 않으면 난 게임하고 싶지가 않아. 그냥 해도 되는 거, 솔직히 아까 전에 샷건 한 발 썼을 때 그냥 해도 되는 건 맞는데, 아우 난 싫어. 빅 샷건이요? 그냥 샷건이 데미지 이십에 빅 샷건이 데미지가 이십오일 거예요 아마. 맞을 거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야, 빅 샷건 하나! 어, 어차피 죽었네? 다시 해야지.
저 안 맞았어. 다시 할 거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더 뛰어가서 죽여야지. 됐다. 칼질, 칼질, 칼질. 그 다음 여기서 앉아있으면 안 맞습니다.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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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샷건, 샷건. 그러면은, 야, 샷건, 어, 칼질, 칼질, 칼질. 빨리 올라가서 앉아서 칼질! 칼 캔슬! 핫! 그 다음 여기서는 칼질 한번, 샷건 한번, 짠! 그러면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칼 캔슬. 또, 됐어! 완벽해! 그럼 스물아홉 발의 샷건을 갖고 들고, 이러고서 갈 수 있지. 빨리 가서 그냥 점프 샷건! 지나갑니다. 샷건? 저 지금 게임에 집중해서 채팅창을 못 보고 있습니다. 호. 점프 샷건. 그 다음 여기서 보시면 그림자 부분 지나가죠? 여기서 칼질, 칼질, 샷건, 위로 샷건, 앞으로 샷건. 그 다음 여기서 샷건 한 방 더 쓰면 스물한 방 남기고 지나갈 수가 있지요. 하! 됐다. 잠깐만, 이러면은 보스전에 샷건 열한 발을 들고 가는 거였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서 피해주시고, 여섯. 얘네 칼질로 제거해주시고, 샷건으로 두 대만 더 때리시면 됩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버그로 지나가는 게 좋겠죠? 왜냐면 이 보스는 버그로 깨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어? 이 보스 버그 완전 쉬워요. 아, 아니야. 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존나 쉽지요? 휴. 뭐라고요? 참. 아, 낸시님, 나루토야님 감사합니다. 용봉탕님, 참, 친한 척하지 말아주실래요? 아, 진짜. 얼척이 없어서. 어? 저 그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허! 나한테 친친거리지 말래. 허! 요즘에 친해지고, 뭐, 친해진 지 오래되고 막 좀, 또 뭐 카톡 좀, 좀 막 주고 나누고 이랬다고 좀, 어? 참. 저 그리고, 봉탕님한테 뭐, 반말해도 된다고 저 허락한 적 없습니다. 저?
야! 휴. 어, 다행이야. 아니, 뭐 사적으로 카톡 정도는 할 수 있지. 그건 애들이랑 다 해. 허, 하. 하, 하. 아, 특히 이 꼬미가 막 밤에 계속 심심하다고. 내가 걔, 걔한테 내가 너무 안 좋은 걸 알려줘서 하이퍼 유니버스 소개해주니까 하이퍼 유니버스를 <laughs> 졸라 열심히 하더라고. 호호. 나이요? 어, 나이는 당연히 용봉알님이 저보다 훨씬 더 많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왔, 개씨 같은. 안 돼, 이거! 돼! 된다고 하면 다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살 차인데 생각해보세요. 이제 지금 이제 십이월이잖아. 보세요. 아니 무슨 와기야 무슨 계속. 아, 아니, 죄송합니다. 아, 나도 모르게 욕할 뻔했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봐봐. 나는 이제 십이월 지나잖아. 나는 스물, 나 스물여덟이에요. 그거 나 스물여덟이고 이제 뭐야 초롬이는 스물일곱이겠지. 그리고 이꼬미도 스물여덟. 근데 용봉타님은 스물아홉이야. 그리고 세축. 그렇다고.
I am a careless leaf in the car until the bumps woke me up in your grip and the tide.
다 깼네. 쉽네.